자, 양손 손머리 하시고요. 그대로 밑으로 꾹 잡아당겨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풀어주시고 양손 앞으로 모아서 턱 밑에 엄지 뒤로 쭉 밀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풀어주시고요. 오른손 손머리 오른쪽으로 살짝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풀어주시고요. 왼손 손머리 앞으로 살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자, 왼손 앞으로 오른손 밑으로 걸어서 안쪽으로 쭉 고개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풀어주시고 오른손 앞에 왼손 걸어서 쭉 당기고 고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풀어주시고요. 자, 왼손 위로 올려서 뒤로 넘기고 반대편 손으로 팔꿈치 잡고 살짝 당기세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오른손 뒤로 넘겨서 왼손 잡고 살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오른쪽 다리 구부리시고요. 양손으로 무릎 잡고 몸쪽으로 쭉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대로 다리 위로 쭉 뻗어서 5분 뒤에 깍지 끼고 발끝 당기고요. 몸쪽으로 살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반대쪽 무릎 세워서 오른발 올려주시고요. 다리 눕히고 양손 깍지 살짝. 자, 몸쪽으로 쭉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풀어주시고 다시 한번 오른쪽 다리 구부려서 90도 살짝 왼쪽 손으로 무릎 잡고 그대로 쭉 고개는 오른쪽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자, 왼쪽 다리 처음부터 양손으로 무릎 잡고 몸쪽으로 쭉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리를 위로 쭉.
자, 오금뒤 깍지 끼시고요. 발끝 당기고 몸쪽으로 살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자, 오른쪽 무릎 세워서 그 위에 왼발 올리고요. 다리 눕히고 오른쪽 다리에 손깍지 끼고 몸쪽으로 쭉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왼쪽 무릎 구부려서 90도 살짝 오른손으로 무릎 잡고 몸쪽으로 쭉 고개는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풀어주시고요. 자, 이제 양쪽 무릎 살짝 구부리고요. 무릎 사이 주먹 한 칸, 다리 사이 주먹 한 칸, 양손 편하게 주시고, 자, 허리 원단 꾹 눌러볼게요. 3초 유지 10번. 시작. 허리 꾹. 하나, 둘, 셋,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두 개, 시작. 하나, 둘, 셋, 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일곱, 시작. 하나, 둘, 셋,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아홉, 시작. 하나, 둘, 셋, 10개. 자, 이어서 허리 들기 해볼게요. Hip up. 준비, 시작. 허리 쭉. 하나, 둘, 셋, 내릴 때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두 개, 시작. 하나, 둘, 셋, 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일곱, 시작. 하나, 둘, 셋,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아홉, 시작. 하나, 둘, 셋, 10개. 다리 쭉 펴시고요. 다리를 모았다가 올렸다가 가볍게. 자, 다시 한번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양손 손머리. 자, 윗배 힘 꽉 주시고요. 올라오실 때 호흡 길게 내뱉고 손으로 세게 당기지 말고요. 3초씩 10개 복근 운동 해볼게요. 준비, 시작. 올라오면서 하나, 둘, 셋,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두 개, 시작. 하나, 둘, 셋, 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일곱, 시작. 하나, 둘, 셋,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아홉, 시작. 하나, 둘, 셋, 10개. 다리 쭉 펴시고요. 손 풀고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살짝 살짝. 자, 다시 한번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요. 양손 손머리 하시고 다리 90도로 살짝 들어주시고요. 자, 다리 90도 정도. 다시 한번 요령 똑같이 하시고 아랫배에만 힘 살짝 주시고요. 준비. 시작. 올라오면서 하나, 둘, 셋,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두 개, 시작. 하나, 둘, 셋, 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시작. 하나, 셋, 일곱, 시작. 하나, 둘, 셋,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아홉, 시작. 하나, 둘, 셋, 10개. 다리 쭉 펴시고요. 손 풀고 고개 좌우로 살짝. 자, 양손 허리 밑에 손 살짝 넣어주시고요. 다리 발차기 해볼 건데 20개 준비. 다리 가볍게 20번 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다리 쭉 뻗으시고 손 풀어주시고요. 자, 이제 옆으로 돌아 누워서 일어나시고요. 거울에 등 대고 앉아보실게요. 다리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엉덩이 뒤로 바짝 빼주시고 양손 90도에서 어깨를 살짝 붙여주시고 턱 살짝 당기시고 발끝 최대한 몸쪽으로 당겨볼게요. 시작. 몸쪽으로 하나, 둘, 셋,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두 개, 시작. 하나, 둘, 셋, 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일곱, 시작. 하나, 둘, 셋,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아홉, 시작. 하나, 둘, 셋, 10개. 수고하셨습니다.